안녕하세요, 라빠예요. 오늘은 총 7가지 예제를 통해서 스크래치 코딩을 배워볼 거예요. 회전하기, 색깔 바꾸기, 소리 재생하기, 크기 바꾸기, 글씨 춤추게 하기, 키 입력 처리하기, 부드럽게 움직이기. 7가지 모두 아주 쉽고 간단한 예제들이니까 겁먹지 말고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아요. 자, 만들기를 클릭해서 프로젝트 화면으로 들어왔어요. 이 고양이 sprite는 사용하지 않을 거니까 삭제하고 sprite 고르기에서 글자, 원하는 글자를 선택해 주세요. 이 글씨를 클릭했을 때 글씨가 회전하도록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벤트 카테고리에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를 드래그해서 코딩 창으로 옮겨주세요. 그러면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이 블록에 연결된 블록들이 실행이 되게 돼요. 회전을 하기 위해서는 동작 카테고리에 오른쪽 방향으로 15도 회전하기를 가지고 와서 sprite를 클릭했을 때 아래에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이 sprite를 클릭하면 우리가 코딩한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오른쪽 방향으로 15도 회전하기라는 블록이 실행되면서 오른쪽으로 회전하게 되는 거예요. 잘 됐나요? 여러분도 한번 실습해 보세요. 이번에는 색깔 바꾸기를 실습해 볼게요. Sprite 고르기를 통해서 글씨 하나를 가지고 온 후에 마찬가지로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그리고 형태에 보면 아래에 색깔 효과를 25만큼 바꾸기라는 블록이 있어요. 이 블록을 연결하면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색깔이 25씩 바뀌게 되면서 색깔이 바뀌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번엔 소리 재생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Sprite 고르기를 통해서 마찬가지로 글씨를 하나 가지고 온 후에 소리 탭에 있는 뮤 끝까지 재생하기를 가지고 오면 돼요. 마찬가지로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소리가 나게 하기 위해서 이벤트 탭에 있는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를 가지고 와서 이 블록에 연결해주면 돼요. 그리고 클릭하면 소리가 재생되고 있죠. 이번에는 지금까지 배운 이동하기, 회전하기, 그리고 색깔 바꾸기, 소리 내기를 이용해서 이 글씨가 마치 춤추는 것처럼 한번 해볼게요. 먼저 배경을 골라주는데 배경을 춤을 출 거니까 콘서트로 고르고 마찬가지로 이 sprite를 선택해주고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이 자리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갔다가 왼쪽으로 다시 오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동작에서 10만큼 움직이기를 연결하고 이 값을 한 40 정도로 해볼게요. 이 sprite를 클릭하면 40만큼 이동하는 걸 볼 수 있어요. Sprite가 다시 돌아와야 하니까 sprite를 아까 똑같은 값으로 마이너스 40을 주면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40만큼 움직이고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두 동작이 너무 빠르게 일어나기 때문에 마치 sprite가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 사이에 소리 탭에 뮤를 끝까지 재생하기를 연결을 해볼게요. 이 사이에 넣고 마지막에도 넣고 이렇게 하고 클릭을 하면 이렇게 40만큼 움직이고 소리를 재생하고 그리고 40만큼 움직이고 소리를 재생하는 걸 연속해서 실행하면 마치 글씨가 춤을 추는 것처럼 되었어요. 이번에는 이 글씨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효과를 해볼게요. 먼저 sprite를 클릭했을 때 형태에서 크기를 10만큼 바꾸기를 하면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이 글씨가 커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다시 작아져야 하니까 마이너스 10. 이렇게 하면 크기가 10만큼 커졌다가 작아지는 것인데 마찬가지로 너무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까와 다르게 제어에서 10번만큼 반복하기를 가지고 오고 이렇게 하면 크기가 10만큼 커지는 것을 10번 반복하고 크기가 10만큼 작아지는 것을 10번 반복하는 코딩이 되었어요. 자, 이번에 클릭을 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커졌다가 작아지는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번에는 이 글씨가 자연스럽게 이동하는 연습을 해볼게요. 이걸 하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그리고 동작에서 아까는 10만큼 움직이기를 썼지만 이번에는 1초 동안 어떤 위치로 이동하기를 연결하겠어요. 1초 동안 어느 위치로 서서히 부드럽게 이동하는 블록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0, 0을 넣어주면 이 위치에서 0, 0의 위치로 자연스럽게 1초 동안 이동하게 돼요. 그리고 이 블록을 한 두 개 더 연결해서 세 개 연결해 볼까요? 세 개 연결해서 하나는 100에서 100, 그리고 하나는 100에서 마이너스 100, 또 하나는 마이너스 100에서 마이너스 100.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 1초 동안 0, 0으로 이동하고 또 1초 동안 100에서 100으로 이동하고 100에서 100이면 여기가 되겠죠? 자, 0, 0으로 이동하고 100, 100으로 이동하고 100 마이너스 100으로 이동하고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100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동해서 1초 동안 1초 동안 1초 동안 이동하는 부드럽게 움직이는 연습을 해보았어요. 지금까지는 항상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해서 했는데 이번엔 그것 말고 스페이스를 클릭해서 한번 동작을 해보아요. 이걸 위해서는 이벤트에서 지금까지는 계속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를 사용했는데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를 먼저 가지고 와요. 그리고 뭘 해볼까요? 동작으로 회전하기, 그리고 형태에서 색깔 효과 바꾸기, 그리고 소리에서 뮤 끝까지 재생하기를 모두 연결해 보았어요. 이젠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할 때 이 동작이 실행되는 것이 아니고 스페이스를 누르면 회전하고 색깔이 바뀌고 소리가 재생돼요. 자, 오늘 이렇게 7가지 예제를 통해서 스크래치 코딩의 기본을 배워보았어요. 이제 여러분이 직접 오늘 배운 7가지 예제를 만들어 보면서 실습해 보도록 하세요. 예제를 해보다가 잘 안되는 부분이 있으면 아래 설명의 링크를 클릭해서 각각 원하는 프로젝트를 살펴볼 수 있어요. 선생님이 어떻게 코딩을 해 놓았는지 살펴보면서 내가 무엇을 잘못했고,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 배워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7가지 예제를 꼭 한 번씩 해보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